안녕하세요. 임영웅의 생각을 분석하는 승무원쌤 김용숙입니다. 최근 임영웅의 소식을 좀 듣기 힘들어졌습니다. 임영웅 씨가 활동을 하지 않고 있기 때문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더 팩트에 강일홍 기자가 강일홍의 클로즈업이라는 칼럼란을 통해서 칼럼을 실었습니다. 강일홍 기자님 워낙 정확한 팩트에 근거해서 분석 기사를 쓰고 있기 때문에 강일홍 기자님의 기사는 제가 항상 원문 그대로, 기사 원문 그대로 여러분들께 전해드리는 것을 원칙으로 제 나름대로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강일홍 기자님의 분석 기사는 임영웅 씨 관련 분석 기사입니다. 강일홍 클로즈업 더 팩트의 원로 기자라고 그래야 될까요? 임영웅만 한 특급 오디션 스타 더 못 나온다 라고 question mark를 붙였습니다. 물론 뭐 나올 수도 있다는 전제하에 question mark를 붙였습니다만 저는 못 나온다고 단언하겠습니다. 당분간, 당분간이 아니라 향후 일, 이십 년간 나오기 힘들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트롯 오디션 프로그램이 티비 대세 콘텐츠로 자리매김한 지도 어느덧 육 년째입니다. 송가인을 탄생시킨 티비조선 미스트롯과 임영웅, 이찬원, 영탁을 만든 미스터트롯, 그리고 미스터트롯 원, 투, 쓰리, 미스터트롯 원, 투 이어 이번에 목요일 시즌 삼 십일 회차 방송을 앞두고 있습니다. 어느덧 종반전을 달리고 있는, 달리고 있고 열흘 뒤면 우승자가 가려집니다. 현역가왕 투는 지난주 최종회를 거쳐 새로운 가왕과 탑세븐을 탄생시켰습니다. 박서진이 가왕으로 감격의 눈물을 흘렸고 진해성, 에녹, 신승태, 김준수, 최수호, 강문경이 탑세븐에 안착했습니다. 티비조선 시절부터 트롯 원조로 불을 지핀 서혜진 피디는 엠비엔으로 채널을 옮겨 불타는 트롯맨과 현역가왕 시리즈로 여전히 판세를 주도하고 있습니다.
오디션의 매력은 스타 탄생입니다. 매 라운드 탈락의 위기 속에 극도의 초조와 긴장, 짜릿한 스릴을 거치면서 마치 흙 속에 숨어있던 보석이 드러나듯 빛이 반짝이게 마련이죠. 국내 오디션 서바이벌을 통해 탄생한 으뜸 스타는 누가 뭐래도 임영웅입니다. 누가 뭐래도 임영웅입니다. 매년 새로운 도전자들이 제이의 임영웅을 향한 인생 역전의 꿈을 포기하지 못합니다. 희망이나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하기 때문이죠. 현실은 다릅니다. 그 가능성이 높지 않다는 얘기입니다. 국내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더 이상 임영웅 같은 특급 대스타가 탄생하기 어렵다는, 어렵다는 데는 방송 관계자들도 일반 시청자들도 대체로 이견이 없는 것 같습니다. 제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는 임영웅을 탄생시킨 미스터트롯 원조 연출자도 인정하는 부분입니다. 크레아 스튜디오 서혜진 피디는 이렇게 분석하고 평가합니다. 가수가 노래만 잘한다고 해서 돋보이는 것은 아니다. 임영웅은 처음부터 남다른 스토리가 있었고 음악적으로도 때가 묻지 않았다. 오디션에서는 고착된 자신만의 쿠세를 버리고 티, 습관 뭐 이렇게 해석되겠죠. 쿠세를 버리고 어떤 장르든 스펀지처럼 잘 흡수할 수 있어야 순수해 보이고 대중이 좀 더 쉽게 공감한다. 그 부분에서만 봐도 임영웅은 독보적이다. 그가 말하는 쿠세나 말투나 노래, 행동이 버릇처럼 굳어져 좀처럼 고치기 힘든 상태를 뜻하는 일본어입니다. 가수들은 누구나 노래할 때 목소리나 톤으로 구분되는 특정적인 버릇이 있습니다. 좋게 표현하면 색깔이라고 말할 수도 있는데요. 다양한 커버송을 새롭게 재해석해 감동을 주는 오디션에는 오히려 마이너스가 됩니다.
오디션의 특성상 기교나 노련함이 참신성을 절대 이길 수 없습니다. 참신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만의 버릇이 없어야 된다는 겁니다. 깨끗해서 때가 묻지 않아야 오디션에서 유리하다는 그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트로트의 관심이 높아지면서 안방극장에서도 트롯이 차지하는 비중은 상당합니다. 모처럼 트롯 장르가 활성화되고 팬덤 열기로 확장되는 변화도 생겼습니다. 아쉬운 점은 비슷한 포맷이 수년째 반복되면서 신선도가 떨어지고 재미와 즐거움이 많이 줄어다, 줄어들었다는 것인데요. 시청률도 이전 시리즈에 비하면 반토막 수준에 불과합니다. 그럼에도 방송사들이 트롯 오디션을 놓지 못하는 이유는 뭘까요? 트로트 고정 팬들이 크게 늘어 재방, 삼방으로 반복되어도 남는 장사이기 때문입니다. 이만한 장사 소재가 없다는 것이죠. 플랫폼이 갈수록 다양화되고 분산되는 상황에서 지상파든 종편이든 시청률 오 퍼센트만 넘겨도 성공한 히트 프로그램으로 인정받는 게 현실입니다. 안전하게 시청자를 확보하는 시청률 대비 효율성 높은 콘텐츠라는 점이죠. 트로트가 그렇다는 겁니다. 방송사는 시리즈 형태로 오디션 프로그램을 계속하고 두 자릿수 시청률을 내는 것만으로도 경쟁력을 뚜렷합니다. 놓치고 싶지 않은 유혹입니다. 그럴수록 제작진들의 고민도 깊어집니다. 똑같은 포맷의 식상에 하는 시청자들이 점차 늘고 있기 때문이죠. 맛있는 음식도 자주 먹으면 물리게 마련입니다. 안타깝지만 그 나물의 그 밥이라는 건전의 그 밥에서 건져내는 얼굴이라면 감동은 줄 수밖에 없습니다. 트롯 오디션 프로그램을 무한 반복하면서 실력 있는 뉴페이스 자원은 사실상 고갈된 상태입니다. 현역 가왕은 아마추어가 아닌 현역 가수들을 대상으로 변화를 꾀하지만 시청자들이 이미 알고 있는 주인공이라는 점에서 참신성이 떨어집니다. 우승자가 탄생해도 짧은 기간 반짝 관심에 그치고 맙니다. 임영웅만한 특급 스타가 더 이상 나올 수 없다는 말은 결코 빈말이 아닙니다. 저 또한 강일홍 기자님의 분석하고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참신성 때묻지 않고 늘 새로운 것을 보여준다는 것이 바로 참신성 아닙니까? 그 가수를 우리가 알고 있지만 이 가수가 하는 일이 매일 똑같지가 않고 매일 새로운 컨텐츠를 들고 나오고 새로운 모습을 들고 나온다는 것은 가수 스스로, 가수 스스로 컨텐츠 개발 능력을 가지고 있는, 있어야 되는데 이 가수 스스로 컨텐츠 개발 능력을 가지고 있는 가수는 현재까지는 임영웅이 유일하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